그래서 이제 이 전번 얘기가 결국은 내가 이제 얘기하고자 했던 게 구세주 탄생은 합리적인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의식적으로 바라고 기대했던 방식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예상을 깨버리는 비합리성에 기초하고 있고요. 구세주 탄생은. 또 이것은 가치의 반전, 요즘 말로 말하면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는 이제 그런 사건인 거다. 즉 구세주는 경이로운 아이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 융이 말했던 신적 아이잖아요. 비합리적인데 거기에 생명의 역동성이 있어. 합리성 안에는 생명이 없어요. 여러분, 그 합리적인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얘기 들으면 굉장히 친근하고 정이 갑니까? 생명이 없어. <laughs> 머리 많이 쓰는 데는 약간 덜 떨어진 듯한 데가 정이 있고 <laughs> 어찌 보면 살아 움직이는 생명이 있죠. 그래서 구세주는 약간 덜 떨어진 듯한 아이처럼 느껴지는 곳, 또 비합리적이지만 그 안에 생명이 꿈틀거리는 그 역동성 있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아기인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고 이름이 기묘자고 신묘한 자고 또 그 아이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래요. 자, 이제 이미 예수가 오기 전에 소위 신과 신의 아들의 관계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하겠지만, 즉 아들이 아버지가 되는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이 아이가 불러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준 아들이 곧 하나님 자신이 되고 그 아들이 곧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런 사상은 어디서 나왔을까? 이미 이집트에서는 그 사상이 만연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집트에서는 이제 그 신이 그 몸소 내려오거나 신이 아들의 모습으로 내려온 곳이 파라오예요. 그리고 그 파라오는 죽으면 다시 신이 되는 그런 사상이 이미 이집트에도 있었고, 앞으로 이제 그 뭐 삼위일체 개념이라든가 뭐 사위일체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집트 사상에 막 많이 나오는데 융이 이제 그런 걸 찾아서 다 정리를 해요.
그래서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이런 호칭이 이제 붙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속 상징의 본질은 경이로운 아이의 속성입니다. 구세주는 경이로운 아이, divine child, 신적인 아이의 속성을 가진다는 거죠. 어린 아이와 같거나 사전에 어떤 가정도 없는 것이 그 상징과 기능의 본질이에요. 아이는 예측 불가능한 겁니다. 어떻게 자랄지, 또 이 아이가 잘 클지, 아니면 잘못 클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 될지, 얼마나 악한 존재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결국 구세는 그런 존재로 오신다. 이 어린애 같은 태도는 필연적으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어떤 새로운 원칙을 가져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꿈에 이제 아이가 탄생하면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라든가 새로운 가치관의 탄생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꿈 분석에 바로 적용이 되는 것들이에요. 그것은 굉장히 비합리적이다. 그래서 새로운 원칙이 기적적인 형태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냥 평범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기적적인 형태로 나타나고 또 신적인 효과만큼이나 압도적이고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비록 어린아이지만 연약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기묘자로 왕으로 압도적인 강력한 힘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이죠. 이것도 이제 대극의 역동성이잖아요. 약하지만 강한 이제 이런 그 대극의 역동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구속자에 대한 이런 존귀한 칭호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즉 구속하는 상징의 본질적인 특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신성한 효과는 일종의 무의식에 저항할 수 없는 역동성이다. 그 구세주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꿈에서 이제 뭐 아이가 탄생한 것이 남자나 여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그것이 이제 아니마의 탄생 또 아니무스의 탄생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신적 아이가 태어난 거예요. 이것은 무의식에 저항할 수 없는, 즉 의식이 거절할 수 없는 그 역동성에서, 필연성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자는 항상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신적인 힘이 부여된 인물입니다. 영웅상이 주로 그렇죠.
상징은 긴 가뭄 끝에 비옥함을 가져다 주는 물줄기다. 융이 한 말입니다. 이 뒤에 나온 게 이 융 원전 번호예요. 이제 전부 영어로 된 원전입니다. 한국말로 된 우리 융 기본 저작집이 아니고 영어의 그 융 원전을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대극이 새로운 움직임으로 함께 흐르는 중간길이다. 대극이 같이 만나기도 하고 구별해주면서도 연합하는 그 중간길에 해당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기독교인이라면 이제 교회에서 듣거나 나름대로 배웠거나 생각하는 어떤 구세주의 개념이 있을 텐데, 이제 좀 다른 측면에서 우리가 많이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것도 있지만은 결국 구세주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자기 지식을 의미하는데, 이 자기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self knowledge, 영어로 말하면 self knowledge인데 내가 나를 아는 지식이 아니라 전체성을 이해하는 것, 그 셀프에 대한 지식이라는 뜻입니다. 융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알아가는 그런 과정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소위 전체성을 알아가는 것, 전체성에 대한 지식, 이게 self knowledge인 거예요. 구세주의 탄생을 통해서 전체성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대극이 어떻게 합의를 하고 왜 구세주가 올 수밖에 없으며 왜 무의식이 의식을 찾아올 수밖에 없느냐, 왜 꿈이 나올 수밖에 없느냐는 겁니다. 이게 꿈 분석으로 얘기를 하자면 무의식의 의식을 찾아오는 것이잖아요. 구세주가 찾아오는 거예요. 전체성의 편지인 거죠, 꿈이. 이사야 이제 11장에 보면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이게 낙원에 대한 얘기잖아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봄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서 어린 아기에게 끌리며, 어린 아기가 이제 다 끌고 이제 다니기도 하고 어우러지기도 하고, 그림을 그려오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뜯어 먹을 것이고, 사자가 풀을 뜯어 먹으면 죽는데요. <laughs> 죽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야생 이제 이런 아프리카 이런 이제 동물들 보면은요, 그 사자가 먹을 거 없어가지고 굶어 죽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럼 풀 좀 뜯어 먹으면 되지 않나 생각을 나도 가끔 했는데 위장이 그렇게 안 돼 있대. 그래가지고 풀을 먹으면 죽는데요. 그래서 못 먹어요. 근데 그런 풀을 못 먹는 짐승이 풀을 먹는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젖먹는 아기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질을 하고 젖된 어린 아기가 독사의 굴에 막 손을 넣어도 다치지도 않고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가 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거다. 아, 이것도 굉장히 심리적이잖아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엄청난 그 물의 양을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좋은 쪽으로 지금 분위기가 좋잖아요. 마치 제2의 에덴 동산처럼. 어쩌면 여기는 제2의 에덴 동산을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마치 그 에덴 동산의 모습을. 근데 거기에 느닷없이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상당한 좀 약간 공포스러운 <laughs> 느낌까지도 들어요. 그 광활한 물의 엄청난 그 하나님의 무의식의 역동성, 이제 그걸 이해하는 것이 여호와에 대한 지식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셀프 날리지, 자기 지식에 해당이 될 거다. 이 지식이 세상에 아주 가득 찰 거다. 아주 좋은 표현으로 썼지만 어찌 보면 굉장히 그 홍수를 연상시키잖아요. 그 홍수 같은 그 지식, 감당할 수 없는 그 지식. 그게 이제 어쩌면 그 전체성인 거예요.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이제 다윗의 가문이죠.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다. 모든 나라들이 찾아와서 이제 경배를 할 거다. 이제 이런 얘기가 이사야 11장에 나옵니다. 어떤 이사야가 기대하는 그러니까 자기 민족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의 환상을 보면 자기 민족이 죄악으로 가득했지만 결국은 이제 그 죄가 속량이 되고 구속이 되고 어떤 죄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구세주가 온 것을 받아들이고 변화가 된다면 이제 이런 그 낙원을 우리가 경험할 거다라고 하는 정말 그 어떤 희망 섞인 그 환상을 본 거죠. 이제 이런 세상은 아직은 안 온 것 같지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본 거예요. 그래서 구세주의 오심은 대극의 연합인 거예요. 어느 선한 분이 그냥 갑자기 와가지고 그냥 잘 살게 해주고 그런 일방적인 거잖아요, 그거는. 근데 대극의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선한 면과 악한 면이 동시에 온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은 혼란성을 주게 되고, 때로는 이제 어떤 사람에게는 재앙으로 느껴지기까지 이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사야가 말하기를 나 여호와가 시온을 모든 황폐한 곳들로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처럼 만들겠다. 황폐한 곳을 에덴처럼 만들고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같이, 에덴 동산이잖아요. 같게 하셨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을 거다. 그곳에서 흰색과 검은색은 왕의 결혼 생활에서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다. 이건 이제 흰색과 검은색으로 이제 대극의 연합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두 명의 대조적인 마술사는 분명히 합일의 작업을 준비하고 있다. 연금술에서 이제 왕과 왕비의 이제 결합으로 상징이 되죠. 그래서 대극의 연합은 파멸의 신과 구원의 신이 함께 한다는 거예요. 파멸의 신, 우리는 파멸의 신이 뭐가 구원이야? <laughs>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파멸의 신과 없어져야 될 게 분명히 있잖아요. 그때는 파멸의 신이 필요한 거죠. 오셔야죠. 그리고 이미 파멸돼서 다시 소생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 또 있잖아요. 구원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원의 신이 같이 필요한 거예요. 이것은 분명히 무의식의 파괴적이면서도 동시에 역설적인, 건설적인 생명력이 있는 힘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무의식은 파괴적이면서도 생명력이 있잖아요. 이 우연의 대극은 이사야서 11장 6절 이하에 묘사된 메시아적인 성취의 상태와 평행구를 이룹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 자연의 순리에 대항하는 예외적인 사건은 분명히 낙원이 아니라 사막과 광야에서 발생한다. 사막과 광야에서 낙원이 나오는 거예요. 또 낙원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사막과 광야가 될 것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바벨론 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스올로 내려간 바벨론 왕인데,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뭔 말이냐면은 지옥하고는 좀 달라요. 구약 성서에 모든 사람들이 죽으면 스올로 내려간다고 믿었거든요. 이제 오늘날에 이제 착한 사람은 천국에 가고 악한 사람은 지옥으로 간다고 생각하지만 구약 성서 시대에는 모든 사람은 다 죽으면 지하세계로 간다고 믿었어요. 그것이 이제 구약만 아니라 모든 인류 모두의 공통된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지하세계로 가든지 아니면 저세상, 저승, 저세상이지 그 저세상이 곧 죽음의 세계, 이제 지옥의 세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지옥에 가서 또 뭐 이제 뭐 염라대왕 앞에서 또 <laughs> 판단을 받거나 아니면 연옥에 가서 뭐 또 판단을 받거나 하는 것은 다 후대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더 발전된 차원에서 만들어낸 거고, 원래 인류가 가지고 있는 사상은 죽으면 다 일단 저승으로 가는 거예요. 저승. 그래서 이제 스올은 특히 이제 그 지옥은 아니지만 지하세계니까 좀 답답하고 캄캄하고 어둡고 먼지 있고 생명력이 없는 곳, 이런 상징 언어예요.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북쪽의 산이라고 하는 것은 북망산이란 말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그 죽음의 산, 또 죽음의 계곡, 또 우리 한국에서도 북망산에 간다 그러면은 죽은 사람들이 가는 곳을 또 북망산이라고 그랬잖아요. 어느 나라나 북쪽 그러면은 죽음을 암시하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북쪽은. 그래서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자죠. 노스트라다무스는 확실히 북쪽을 악마나 불신자들 그리고 모든 악의 영역이라는 개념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리옹의 성 유케리우스는 예레미야 1장 14절 주석에서는 이렇게 말하는데, 여호와께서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에게 부어질 거다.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재앙은 늘 북에서 왔습니다. 가끔은 남에서도 왔죠. 이집트에서 재앙이 올 때는 남쪽에서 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지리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을 침략했던 나라는 전부 바벨론이라든가 아시리아든가 시리아였거든요. 전부 이스라엘 북쪽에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동쪽은 사막이에요. 아라비아 사막. 그리고 서쪽은 지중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것은 남쪽과 북쪽인데 주로 남쪽에는 이집트 침략은 덜 받았어요. 이스라엘이. 초창기를 빼놓고는. 그리고 대부분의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스라엘을 침략한 나라들은 북쪽에서 온 나라였습니다. 공교롭게도 북쪽은 이제 악의 세력이고 죽음의 세력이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세력이 된 거죠. 그런 상징성도 있고 지리적인 여건도 있지만 상징적인 의미가 굉장히 강해요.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날 거다. 아침의 아들 루시퍼여, 네가 얼마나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열방을 약하게 하던 네가 어찌하여 땅에 엎드려졌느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내 보좌를 높이리라. 하나님의 별들 위에 내가 극북에 있는 집회의 산에 앉으리라. 이제 심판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북쪽에 있는 집회의 산에 앉아서 이제 이스라엘을 이제 바라보며 이제 심판을 하겠다. 또 수도사 라하바누스 마우루스는 북풍은 박해의 가혹함이다. 박해의 상징이도 있고 오래된 적의 모습이며 악마를 의미한다고도 말했다.